자, 첫 번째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읽어보니까 어떤 시료를 채취하여 액성 한계를 시험한 결과 다음과 같은 표를 얻었을 때 물음에 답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무슨 실험을 진행했대요? 액성 한계 시험을 진행했고 소성 한계값 주어졌고 자연함수비 주어졌어요. 자, 보니까 시험 값이에요. 얘가 시험 결과. 낙하 횟수가 다 다르죠. 낙하 횟수가 다 다른데 뭐도 달라요? 함수비도 달라요. 자, 그래서 무조건 건재 문제는 이렇게 문제 딸랑 하나만 주어지는 게 없고 세 개가 다 연결돼요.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1번부터 풀어볼게요. 유동곡선을 작도해라. 자, 유동곡선을 여러분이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리는 연습만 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유동곡선은 어떻게 그리냐면 낙하 횟수 떨어뜨린다는 거예요. 망치를 떨어뜨린 횟수와 물의 양, 함수비를 가지고 그리는 겁니다. 총 보니까 시험값이 몇 개예요? 5개죠. 이렇게. 자, 하나씩 그려볼게요. 이건 지금 답이 있는 건데 그리는 과정을 보여주고 답을 보여줄게요. 낙하 횟수 42일 때 함수비 41. 즉, 이 정도가 한 42가 되겠죠. 낙하 횟수 42에 그때 함수비 41. 여기가 1번, 이 점이. 그 다음에 낙하 횟수 34. 여기가 34쯤 되고 그때 함수비가 41.3. 2번. 여기 세 번째, 이 정도가 한 낙하 횟수가 27일 거예요. 25하고 30의 사이. 그리고 함수비가 41.6이다. 3번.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시험값은 낙하 횟수 18, 18번 때렸을 때 그때 함수비는 몇이에요? 42.2가 됩니다. 자, 보니까 낙하 횟수 18번 이 정도. 그리고 함수비 42.2. 여기가 네 번째 값. 그리고 다섯 번째는 낙하 횟수 6번에 43.8이죠. 6번 여기 그릴 수 없네요. 여긴 없어. 그래서 점 이렇게 4개를 그리고 이렇게 선을 쫙 이어서 그래프를 그린 거예요. 그럼 이게 유동곡선을 작도한 건데, 그럼 여기서 액성한계는 어떻게 찾냐면 아까 선생님 이거 기억하라 했죠. 낙하 횟수 몇 회? 25회일 때 함수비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놓고 낙하 횟수가 25회 될 때 함수비를 찾아서 보니 대략 읽어보면 이 점이 41.7 정도가 돼요. 그래서 액성한계 얘는 오메가 L로 쓴다 했는데 액성한계 오메가 L은 41.7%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소성지수 볼게요. 소성지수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 맨 처음에 나온 거 뭘로 외우라 했어요? 가수, 액소. 그래서 액성 한 개 빼기 소성 한 개. 자, 액성 한 개 지금 1번에서 구했죠? 몇이에요? 41.7% 구했고 소성 한 개는 문제에 주어졌네요. 몇 퍼센트? 25%. 자, 그래서 계산해 보면 16.7%다. 자, 그 다음에 액성지수는 어떻게 구하라 했어요? 분수로 되어 있는 건데 자소하는 액수, 자기소개하는 액수. 그래서 자연함수비 빼기 소성한계 소자 소성한계, 그걸 뭘로 나눈다? 다시 액성한계 빼기 소성한계. 자, 그래서 어떻게 외우라 했었어요? 자소하는, 자기소개하는 액소다. 이렇게 외우라 했죠. 자, 그래서 계산해 보면 자연함수비 문제에 30으로 주어졌어요. 30 빼기 소성한계 25%. 뭘로 나눈다? 액성한계 빼기 소성한계. 즉 위에 거 1번에서 구한 소성지수죠. 16.7%로 나누면 0.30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구하시는 거예요. 자, 한번 문제 하나 더 풀어볼게요. 자, 아까 얘기했었죠. 흙의 액성한계, 소성한계, 수축한계는 무엇에 의해서 결정된다? 이 그래프 이름을 무슨 그래프라 했었어요? 아터버그 또는 뭐? Consistency 한계 그래프인데 얘는 다 뭐에 의해서 결정된다 했어요? 물의 양. 그걸 뭐라 했다고? 물의 양을 뭐라 했죠? 함수비. 물의 양. 그래서 얘는 무엇에 의해 결정된다? 함수비에 의해서 결정된다. 답은 함수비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1회 때 나왔었어요. 자, 그 다음 3번까지 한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자연 상태의 함수비 43.7%인 흙 시료의 애터버그 시험 결과 액성 한계가 66.5%, 소성 한계 32.9%, 수축 한계 17.8%일 때 물음에 답하시오. 자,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오른쪽에 함수비고 함수비의 상태에 따라서 부피가 달라진다 했죠. 흙의 부피. 자, 이렇게 쭉. 자, 물이 제일 많을 때 무슨 상태를 했어요? 액성 상태, 액체 상태. 그 다음에 소성 상태. 그 다음 반고체. 그리고 완전 물이 없을 때를 고체라고 했습니다. 자, 각각의 한계는 뭐라 했죠? 여기는 소성 상태에서 액성 상태로 넘어가는 한계니까 액성 한계. 그리고 반고체에서 소성 상태로 넘어가는 건 소성 한계. 그리고 마지막 수축 한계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보면 소성지수를 구하라 했어요. 소성지수는 소성 상태로 존재하는 구간을 말해요. 그러니까 여기 구간이죠. 여기 구간. 그럼 뭐에서 뭘 빼야 돼요? 액성 한계에서 소성 한계를 빼야 돼요. 그래서 엑소 이렇게 외우라고 했죠. 자, 그래서 액성 한계 몇이에요? 66.5% 빼기 소성 한계 32.9% 계산해보면 33.6%다. 자, 그 다음에 액성 지수는 이렇게 알았죠. 자소하는 액소, 자기소개하는 액소. 그래서 자연함수비 43.7 빼기 소성한계 32.9 걔를 액소로 나눠라. 액소 1번에서 구한 거 이걸로 나누라는 거예요. 그럼 답은 뭐가 되냐면 답은 33.6이.